오늘도 농장에서 멀칭 작업을 하였다. 찬이가 심은 체리나무 위도 멀칭을 하였고, 또 지금 이곳은 감자를 심은 지 약 보름 정도 지나가고 있는데 싹이 움틀 기미가 보이질 않는다. 그 옆에 포포나무도 멀칭을 하였고, 오늘 작업은 여기까지 멀칭 작업을 하였다. 그리고 저기 보이는 옥호정이라는 원두막을 아직 개관식을 안 해서 기다리고 있다. 그 앞에 상추를 여러 가지 심어놨다. 이 상추는 지금 현재 쌀쌀한 날씨를 이겨가며 무럭무럭 자라고 있어서 앞으로 열흘 정도 있으면 삼겹살을 함께 먹을 수 있는 넉넉한 상추가 되지 않을까 생각한다. 이 상추는 대추나무를 담당하고 있는 우리 심대석 환비성 님의 작품이다. 상추는 이 신고모님의 허락이 있어야만 먹을 수 있는 것이다. 그 옆에 내가 심은 마늘이다. 요 앞쪽 마늘은 키가 너무나 안 자랐는데 저 뒤쪽에 있는 마늘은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다. 육쪽 마늘이 되기를 기대해 본다. 오늘 작업은 여기까지 하겠다. 감사합니다.